다음 턴이 있을 거거든요. 잠시 덱 바꾸려고 자리 좀 비웠는데 뺏겼다고요? 뭘요? 자리를요? 어, 가기 전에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. 다음 자리로 쓰시죠. 크흠 크흠. 그럼 못 보셨겠네. 내가 휴먼 사장님 엄청 발랐는데. 하하! 나 이 두 번 연속 이겼는데 케케 이번에도 이길 거임. 서른세 번 연속 이기겠지? 아이, 그럼 진짜 나 너무 멋있어서 어떡하지? 여러분 다 나한테 반하면 어떡하지? 아, 진짜 나 너무 멋있어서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다음 턴이 없다고? 아니야, 저거는 난 못 이기죠. 헤이, 참 농담도. 어라? 어, 어, 어라? 용서. 예?